어, 수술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그 혹이 어떤 혹인가를 정확하게 아, 알아야지 돼요.
네. 어떤 혹인가요?
특히 예를 들어서 난소의 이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하기 전에 초음파를 통해서 엠알아이를 통해서 또 플러스 씨티를 통해서 그 피검사를 하면은 종양 지표라고 나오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음. 네.
그것이 조-, 조금 더 참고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뭐 난소 혹이 있는데 수술을 한다 할 때 항상 아, 이것이 악성이 아닌가 항상 생각을 하고 수술하셔야지 나쁜 뭐 합병증이랄까 그걸 미리 사전에 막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아.
그것이 중요할 것 같고, 또 이제 자궁 근종의 경우에는 이제 근종의 위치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것을 정확하게 어떤 부위 어디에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는 또 엠알아이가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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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알아이.
이게 저게 엠알아이로 보는 근종 사진이거든요. 이거는 밑으로 초음파하면은 요 정도밖에 보이지 않고, 그래서 또 복부 초음파를 하게 되는데 세밀하게 자궁과의 관계를 설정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거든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엠알아이를 해서 크기를 보게 돼요. 이제 이분은 어, 사천이백 그램 나왔어요. 이제 사천이백 그램을 제거하고 나서 딱 정상 자궁을 보여주죠.
음. 네. 네. 어.
경이롭죠.
그러네요.
<laughs> 이 자궁 자체가 어, 복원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가 환자분께서의 선호도예요.
네.
내가 자궁을 뗄 것인가, 근종만 뗄 것인가, 환자분께서 선택을 하게 해요, 저는.
아.
어, 그런 경우도 있는데 수없이 많은 근종이 있을 때 백 개, 이백 개 뭐 이렇게 생기는 분도 있거든요.
음. 네. 음, 네네.
조그만 혹들이 여러 개 생기면은 근종을 제거해도 또 재발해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그 나이가 젊을수록 더 중요한 것은 개수. 아까 사천이백 그램 나온 사람도 딱 하나만 있으면 거의 재발 없어요.
네네. 아.
개수가 재발하는가 안 하는가를 좌우해요.
음, 음, 음.
그래도 임신을 해야 된다면 뗄 수가 없는 거죠.
음.
어, 그럴 때는 증상을 일으키는 근종, 점막하 근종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
여기 자궁 내막이거든요.
네.
요거를 조금 침범하면 증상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아.
생리양이 많다라든지.
네. 네.
그래서 혹이 많더라도 생리양이 많지 않으면은 임신 먼저 하게 해요.
아.
이제 증상을 일으키면 그 중에서 어떤 놈은 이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그러면 밑을 통해서 요 문제되는 근종만 제거해 주는 거죠.
네. 음.
자궁경 수술이라 그래요. 그때는 뭐 복부에 흉터도 없고 질을 통해서 하는 거고, 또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 뭐 어떤 경우에는 십 분 또는 이십 분, 음, 드문 경우에 한 사십 분, 뭐 오십 분 이렇게 가죠.
네. 네. 음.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일단 트렌드는 최소 침습술로 가죠.
최침술.
두 가지 최소 침습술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복부 절개가 얼마나 작은가, 그 다음에 복부 장기를 어떻게 잘 복원하는가, 어떻게 잘 보존할 것인가, 목적이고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
최소침습술 하면은 굉장히 회복이 빨라요. 그 아픈 게 얼마나 그 복부 절개가 큰가에 따라서 비례를 하거든요.
아, 네. 음,
예를 들어서 복강경 수술을 한다 할 때 구멍만 가지고 하니까 개복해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안 아프니까 많이 잘 움직이시거든요.
네. 음, 음.
많이 움직일수록 유착의 확률이 적어요.
네.
개복하면 너무 아프니까 잘 움직이는데 제한을 받아서 그렇거든요.
네. 음,
이 복강경 수술은 그렇게 유착이라는 합병증도 적고 빨리 회복되고 또 그다음에 흉터가 좀 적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많이 정말 예, 미용적으로 좋으니까.
미용적으로도 좀 좋아하시는 거죠? 음,
저희 병원에서 이루어진 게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첫 해에는 사십 퍼센트를 했고 십 년 뒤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네. 음, 네.
이백사 건의 복강을 수술하는데 개복한 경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네.
이분, 이분, 이분 초음파 영상이 비슷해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실제로 수술을 해보면은 첫 번째는 피가 들어있고, 두 번째는 기름이 들어있고, 세 번째는 점액이 들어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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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기형종인 경우 기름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쏙 뽑아줘야지 돼요.
네.
이게 내용물만 뽑으면 큰일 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혹 자체를 제거해줘야 되고, 그 양성 점액성 낭종도 꼭 마찬가지로 혹을 제거해야 돼요.
음,
자궁 내막증의 경우에는 두 가지를 쓸 수가 있거든요. 한 가지는 혹을 복강경 이용해서 제거해 주는 경우, 또 다른 한 가지는 시술로서 이것을 이제 경화술이라고 해요.
네. 네. 아, 네네네.
예, 경화술. 그 자궁 내막 조직이 이거 생리 만드는 조직이거든요.
네. 네네네.
이게 난소의 체질상 난소에 심어져 있어가지고 이 생리를 할 때 난소에서도 생리를 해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얘는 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모이는 거거든요. 주사기로 이거 뽑고, 그 다음에 안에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알코올을 이제 채워줘요.
네.
어, 그러면은 이제 고정이 돼서 생리를 안 해요.
아, 네.
예, 경화술은 그 내용물이 무엇인가를 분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초음파를 가지고 아, 이것은 자궁내막증의 가능성이 높구나 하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엠알아이를 해요. 딱 나타나요.
점액인지.
어, 이런 걸로 해서 내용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자궁내막증이라 확인되면 시술을 할 것인지 또는 수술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가 얼마나 젊은가.
음, 네. 수술할 것인지. 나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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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젊을수록 재발 잘 되니까. 두 번째, 아기를 가져야 되나 아닌가. 복강경을 한다 하더라도 그 혹을 꺼내올 때 조금 정상 조직이 좀 따라 나와요.
네. 아,
그래서 임신을 기대하는 사람, 나이가 젊은 사람은 저희들이 경화술 해요.
경화술을, 음,
경화술. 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악성 질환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것까지를 감안한다면은 사십 한 몇 살 되면 나이가 조금 있으면 수술하는 쪽으로 권해요.
음, 네. 네네. 네. 네. 음,
그렇지만 그분이 이제 임신을 끝냈을 때.
아, 음, 음, 음.
네. 이제 보통은 이제 배꼽 여기로 카메라가 들어가거든요.
네네네.
근데 심한 복막염을 앓았다든지 수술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장이 이렇게 붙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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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우리가 찌를 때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 기계가.
네네네.
근데 이 장이 있으면 장을 좀 상처를 입을 수가 있죠.
아, 네.
저희들은 지금 삼천삼백 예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합병증은 없었어요.
네네네. 네. 어, 어,
네.
예, 자궁 근종의 진단은 예를 들어서 이제 또 점막하 근종이라는 거 있거든요.
음.
이렇게 쏙 들어왔잖아요.
네.
이거는 좋은 위치라고 해요. 어, 왜냐하면 배로 안 해도 되니까.
어, 왜요? 아, <laughs> 네네.
어, 제왕절개술처럼 배로 안 해도 되니까.
네네.
이 자궁 안인데요.
네.
자궁 안인데 이제 이런 기구, 이렇게, 이렇게 생긴 기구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전극을 연결해서 이렇게 꺼낼 수 있어요. 그게 잠깐 걸려요.
어, 아, 그래요?
이게 뭐 한 십 분 정도 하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밑에 꺼내면 이 근종이 이렇게 꺼내진 거예요.
네네네.
밑으로. 그래서 정말 그 드라마틱하게 그 증상이 없어지면서 그 환자분께 행복을 가질, 갖다 줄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음, 음.
조기에 발견하고 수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네. 네네.
환자분들께서 무슨 어, 겁이 나니까는 안 오셔요.
네네.
혼자 걱정하지 말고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런 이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진찰비가 비싼 것도 아니고 진찰할 때 아픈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와서 체크하고 이제 일 년에 한 번은 꼭 해야 되지 않겠나.
음, 음. 네. 음, 네. 네네.
아, 근데 국가검진이 이 년에 한 번 나오거든요.
네네.
그래서 국가검진 한 번 하시고 뭐 일 년에 한 번 더 하시고, 특별한 경우가 또 있어요.
대체적으로는, 음,
자궁경부에 이상세포가 발견되는 경우, 어, 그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라, 사 개월에 한 번씩 하라 그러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때는 꼭 그 시간을 지켜주시면, 정말 요즘 이제 부인과 수술이라는 게 발견만 되면 정말 쉽거든요.
음, 네. 음,
최소 침습술로 정말 안전하게 수술할 수도 있고 행복을 찾을 수 있, 있으니까는 조금 용감하게 <laughs> 겁이 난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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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자궁 건강이라는 게 사실은 뭐 어떤 식사를 하면 자궁 건강하게 된다 뭐 일단 그런 건 없잖아요.
네. <laughs> 네네네.
규칙적인 생활, 운동, 어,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 어, 그리고 또 조금이라도 어떤 이상이 발견되면 발빠르게 네, 와서 병원에서 한번 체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겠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음, 음.